안녕하세요. 주안3동 행정복지센터 동장 김승환입니다. 우리 김춘선 어르신의 제18회 인천사회복지상 자원봉사부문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김춘선 어르신의 기부는 지금부터 30년 전인 1993년 쌀 세포대를 주안3동에 기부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그 이후로 지금까지 매년 설과 추석 등 명절 때마다 사랑의 쌀을 기부해 주셔서 2023년 현재 기부하신 쌀이 2,500포가 넘습니다. 김춘선 어르신께 매년 기부하시는 것이 힘들지는 않으신지 여쭤봤을 때 이제는 기부를 해야 마음이 편해지고 행복하다며 소탈하게 웃는 모습에 참 감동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. 김춘선 어르신은 저희 주안 3동뿐만 아니라 미추홀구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김춘선 어르신의 인천사회복지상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